안녕하세요, 슈리수입니다. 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신발은 역시나 조던 1입니다. 네, 조던 1 리뷰 진짜 많이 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이 이제 조던 1, 에어포스, 덩크로우 같이 이렇게 toe box가 그런 모양으로 생긴 신발들을 대체로 좋아해서 제일 이제 손이 많이 가는 신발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조던 1은 평범한 검발 박스입니다. 네, 그리고 사이즈는 제 사이즈가 아니어서 오늘도 역시 실착 리뷰는 보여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조던 1의 인기가 조금 한물 간 듯한 느낌이죠. 네, 요즘 새로 나오는 조던 1들은 조금 이제 가격 안정세를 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나온 이 블러드 라인만 해도 굉장히 괜찮은 색깔 배합, 블랙, 레드, 화이트의 조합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실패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조던 1입니다. 그럼 신발 함께 보시죠. 상자는 기존의 검발 박스입니다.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요. 네. 스타일 코드와 colorway는 이렇습니다. 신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에는 이렇게 나코택이 붙어 있고요. 왼쪽에는 또 이렇게 shoelace, 여분 shoelace가 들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shoelace가 달려 있는데 검은색과 흰색 shoelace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빨간색 shoelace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범고래의 색깔 조합과 매우 비슷하죠. 네, 검은색과 흰색 그리고 빨간색의 조합이 있는데요. 네, 범고래는 이 sock liner 쪽이 좀 흰색이라면 그 부분만 빼고는 이제 기본적인 색 배합은 비슷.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색감은 화이트, 블랙, 레드입니다. 기존에 늘 요즘 나오던 세일 색깔과는 조금 또 다른 느낌입니다. 가죽 컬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 옵시디언의 가죽 컬과 비슷한 굉장히 부들부들한 가죽이 쓰였고요. 특히 흰색의 그 쭈구리 가죽은 굉장히 부들부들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짐레드와 또 비슷한 컬러이지만 그 짐레드가 좀 유광이었다면 이건 그냥 기본적인 가죽이 쓰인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라인을 따라서 빨갛게 그 오버레이가 되어 있죠. 네, 그래서 굉장히 단정한 Bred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 조금 아쉬운 면은 이 옆에 있는 윙 로고가 빨간색으로 들어갔으면 좋지 않았을까, 혹은 흰색이나 이렇게 조금 들어갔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냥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힐 컵 보시면 힐 컵에서도 요 부분 부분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포인트를 주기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과하지 않게 빨간색을 드러낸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 또 swoosh 옆 이런 부분들이 빨간색을 띠고 있습니다. Toe box 가죽 정말 가죽 퀄이 굉장히 좋아요. 예. 그리고 주름도 좀 예쁘게 잡히는 쭈구리 가죽이 쓰여서 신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tongue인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black tongue과 화이트 tongue의 뭐 각자의 매력이 있는데요. 이 화이트 tongue일 경우에는 이 빨간색이나 뭐 검은색 조금 색깔 있는 끈을 끼워줬을 때 저는 그 언뜻언뜻 보이는 그 하얀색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런 화이트 tongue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나일론으로 되어 있는 나이키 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신발에 가장 또 주목할 만한 점은 바로 이 인솔입니다. 이 인솔에 이 신발의 주제가 쓰여 있습니다. 누가 사람은 날지 못한다고 말했나요? 라는 이 신발의 주제가 쓰여 있는데 바로 이 신발이 가진 아이덴티티를 이곳에서 나타내 줍니다. 그 아이덴티티는 이 shoelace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 shoelace에 이렇게 레터링이 돼서 누가 사람은 날지 못한다고 했나요? 라는 글귀가 여기 적혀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매력이 있는 신발인데 시대를 조금 잘못 만나서 조금 저평가되고 있는 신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Gym Red Obsidian 그 정도 때만 나왔어도 이 신발 저는 대박 쳤을 것 같은데 지금 시기가 또 시기이고 연말 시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면에서 조금 힘을 못 받은 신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마음에 드는 점 중에 하나는 이 outsole입니다. Outsole이 이 Gym Red 색깔로 들어가 있는데 이 레드 색깔 outsole이 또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예전에 커스텀을 의뢰할 때 여쭤봤더니 이 outsole 염색은 사실상 되게 힘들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의미가 없을 수도 있죠. 사실 뭐 밑창은 보이지 않으니까요. 근데 요 밑창 걸을 때 보이는 요 살짝의 빨간색, 요런 포인트들이 또 이 마니아들을 설레게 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 outsole 역시도 굉장히 매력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 신발을 짐레드나 블랙토 이런 신발이 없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런 분들이 좀 더 대용으로 신기에 좋은 신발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블러드라인 함께 보고 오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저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그 Bred의 색깔을 조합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올해 11월쯤에 이제 Bred가 발매된다는 루머가 있었고, 그 Bred가 아니라 에어쉽 모델이 발매된다 라는 루머로 다시 바뀌었었는데, 아마 그 Bred라는 색깔 조합이 바로 이 블러드라인을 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래서 조금 실망한 마니아들이 이 조던 1의 구입을 꺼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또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죠. 중국의 개입이 좀 빠져나간 점, 네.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돈의 흐름이 빠져나가면서 국내 reseller들도 이제 좀 구입을 덜 한 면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이 매니아가 구매하기 아주 적절한 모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깔끔하게 나온 에어조던 1. 사실 블러드라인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오글거리기는 하는데요. 네, 어쨌든 이 빨간색이 살짝살짝 레이어드 된 이 조던 1 사시려면 지금이 적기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에어조던 1 블러드라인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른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